자, 바로 갈게요. <coughs> 빨리 가야지. <coughs> 뒤에 기다리시는 분 계시는데. 와, 나 내가 생각해도 진짜 웃기네. 고고? 어, 한 번에 맞추냐. <laughs> 아, 이게 이에이피엠 때문에 그래. 이에이피엠이 저렇게 안 높았으면은 내가 못 맞췄을 텐데 이에이피엠이 높아가지고 그래서 맞췄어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랜랜전이고요. 어? 아, 저그 있어, 저그 있어. 일단 저그 열두 시 저그 있고요. 이게 자리가 중요해요, 자리가. 만약에 한 시랑 열한 시가 같은 팀이면은 열두 시 난리 납니다. 자, 일단은 얼라이를 제돌님하고 원탑님한테 걸게요. 자, 과연, 과연! 아! 제돌님 열두 시 저그예요. 아, 난리 났습니다. <laughs> 아, 제돌님 아니구나. 원탑님이죠, 원탑님. 원탑님. 아, 오드로 뛰었습니다, 이제. 여섯 시 쪽 제돌. <laughs> 자리 진짜 개쓰레기다, 진짜. 진심. 왠 줄 아세요? 일단 십자 자리고, 일단 상대방 편이 한 시랑 열한 시 이렇게 붙어있어요. 그럼 열두 시는 완전 밥이에요, 밥. 거기다 여섯 시 가스 더럽게 안 보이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오드론이에요, 오드론. 육 드론인가? 아니, 오 드론 하고 그 다음에 육까지 찍었네요, 드론을. <laughs> 바로 옆에 있는 건데 확인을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시야가 오버가 좀 더 넓은데, 아, 빼야지. 아, 못 뺐어, 못 뺐어. 이거 정찰 간다. 이거 이쪽에 한 시 쪽은 토스고 열한 시 쪽은 테란인데 종족 조합이 너무, 아, 웃고 있어요, 지금. <laughs> 종족 보고 웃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저그인 거 보고 웃고 있어요, 지금 열한 시 쪽 분이. 저그 있는 거 보고. <laughs> 아, 글쎄요. 이거 무조건 저는 오드론으로 저를 어떻게든 피해를 줘야 돼요. 진짜. probe 그냥 다 아예 다 없애버려야 돼. 아, 근데 게이트가 두 개가 완성이 되고 이게 완성이 되면은, 아, 차라리, 아, overlord가 차라리 열한 시 쪽으로 갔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 <laughs> 답이 없죠. 아, 제돌님. 설마 여기서 무너지나요, 제돌님? 아, 제돌님 상품에 인연이 없나 보네요, 제돌님은. 자, 올라가는데 zealot이 나오거든요. 이거 probe 풀면 돼요, 그냥. 그렇죠. 아, 진짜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 <laughs> 드론 보이세요? 일하는 게 여섯 개예요, 여섯 개. 어떡합니까? 끝났어요.
<laughs> 님들 근데 여덟 명이잖아요. 팀이 여덟 명인데 아니다. 패자부활전 생각하려고 그랬는데 패자부활전 없는 게 낫죠. 패자부활전 나오지도 않잖아 어차피. 짝수니까. 아, 패자부활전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솔직히 전 경기 더 많이 보고 싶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은. 다 끝나려면 언제 될까요? 다 끝나려면요? 금방 끝날 것 같은데 근데 오래 걸리나? 근데 막 이 대 영으로 막 셧아웃 만들면 될 것 같은데. 결승까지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어차피 밤새도 돼요 오늘은. 자, 저글링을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자, 그래도 어떻게든 피해를 계속 꾸준히 주고 있긴 한데, 아, 너무 상황이 안 좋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이요? 설마요. 여덟 시 삼십 분 아니다. 에이, 설마 거기까지 가겠어요? 근데 어차피 팀이 얼마 없어요. 근데 팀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네 분 하잖아요. 그 다음 팀 하면 끝나요. 그 다음 팀 대결하면 끝나고, 맨 여덟 명밖에 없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금방 끝나요. 자, 육 게이트고, 자, 경기 일단 볼게요. 여기다 벙커까지 지으면서 못 나오게 틀어 막고, 이런 플레이가 상당히 좋죠. 벙커를 여기 틀어 막은 다음에 열두 시를 한 시 병력과 그 다음에 열한 시 병력 마린메딕으로 열두 시를 밀어버리는 그런 플레이. 아, 여덟 시까지 하면 겜방에서 잠들 듯. 아, 겜방이세요, 믿음님? 집 아니세요? 겜방이시구나. 근데 제가 볼 땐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자, 여섯 시 쪽에 지금 제돌님은, 아, 종족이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아, 술 먹고 오신 거예요? 아. <coughs> 자. 아, 진짜 토너먼트가 재밌다. 확실히 이 대이. 아, 자주 하고 싶긴 한데 제가 마이크를 할 수 있는 게 계속 꾸준히 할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집에 누구 있으면은 솔직히 마이크 잘 못해요. 제가 할 수 있는 딱 타이밍이 있긴 한데 이렇게 방송 계속 하려면은 꾸준히 계속 해야 되잖아요, 마이크를. 그래서 마이크를 꾸준히 못하기 때문에 되게 아쉽네요. 자주 하고 싶긴 한데. 지금 후원해주신 분도 계시긴 계세요. 솔직히 후원해달라고 하면 해주신 분 많이 계시긴 한데, 마이크 될 때 자주 불러달라고요? 근데 <laughs> 마이크 될 때가 얼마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 모든 경기들은 유튜브에다가 올릴 거니까, 네, 다시 보기 보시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 와서 많이 보-, 봐주세요.
자, 아, 열두 시. 와, 드론 비비기로 계속 방어하고 있는데, 자, 이쪽 나가려고 하는데 command center 지었어요, 여기다가. 일단 뚫긴 뚫어야 되는데, 아, stim 먹고 지금 벙커, stim 벙커. 열두 시는 일단 막긴 막았어요. 막긴 막았는데 너무 가난하죠. 뼈저리 가난합니다, 진짜. 마이크 안 돼도 게임하면 된다고? 안 돼요. 노잼이야, 노잼. 저 유튜브 영상 올릴 때도 마이크 될 때 해가지고 올리거든요. 마이크 없으면 노잼이야, 노잼. 마이크 있으니까 많이 보시는 거죠, 지금. 솔직히. 맞는 말 아니에요? 솔직히 마이크 없으면 다 노잼 아니에요? 재미없던데? 다른 방송 봐도 마이크 없으면은. 마이크가 있어야 돼. 좀 말하면서 해야지 재밌지. 아, 이쪽 뚫고 있습니다, 제돌님. 그래도 뚫긴 뚫는데, 뚫고 나오긴 하는데 열두 시가 다 털렸어요. 아, 이 대일 싸움인데. 아, 제돌님. <laughs> 일 세트부터 분명 이길 줄 알았는데 강력합니다. 상대가, 상대가 진짜 강력합니다. 근데 이거 보면은 다들 다 고수분이시네. 참가하신 분들 보니까. 맞죠? 그래서 이런 퀄리티 있는 경기가 나오는 거겠죠? 아, 지지 나올 것 같아요. zealot, 수많은 zealot과 지금 마린으로 뚫어버리면은, 와. 아, 제돌님 지금 열받아가지고 키보드 부셔버릴 것 같거든요. 아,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 아직 지지 안 쳤어요, 근데. 나가버리면 안 되죠. 끝까지 봐야죠. 아, 지지. 자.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